백사십이 페이지 오 번 해볼 건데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거를 전부 종합해놨어. 알겠지? 그래서 이거 보고 y는 마이너스 삼 엑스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까지를 끊어. 여기를 모르겠다. 혹시 있어? 여기 모르겠다? 있으면 빨리 얘기해. 괜찮아. 빨리 얘기해.
거긴 알겠어요.
없어? 된 거지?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. 동그라미 일 번을 풀어보자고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a까지 올 수 있죠. 일 번 풀이 끝이야.
네.
이 번. 이 번으로 가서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지날 때, 지날 때 뭐 할까?
K.
대입하면 되는 거잖아. 우리 계속 이렇게 했잖아.
네.
그럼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을 대입해. 일 은 마이너스 이 대입했으니까 육 플러스 a. a만 내비두고 얘가 넘어가면 되죠?
마이너스 오.
a 얼마? 마이너스
마이너스 오.
아,
오.
어, 뭐야. 이지하네.
어, 선생님.
아니야, 잘못했다.
이거 있잖아요. Y는 어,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식으로 적으면 틀린 거예요.
아, 맞지? 맞는데 a를 구하라고 했는데 식을 적어놓으면 틀리는 거지.
어.
내용은 맞아, 내용은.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걸 줘야지. 안 그래?